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입니다. 오늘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 사기, 바로 스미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는 절대 안 당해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최근 수법은 너무나 교묘해서 누구나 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대표적인 유형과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청첩장, 돌잔치 초대장 스미싱입니다. 지인이 보낸 듯한 문자와 인터넷 주소, URL이 함께 오는데요. 호기심에 누르는 순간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소액 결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째, 택배, 공공기관 사칭 스미싱입니다. 택배 주소가 잘못됐다, 정부지원금 신청 같은 문자로 사람을 속이는데요. 모르는 번호로 온 문자에 있는 주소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주소를 눌렀다면 즉시 통신사 고객센터에 연락해 소액 결제를 막으세요. 셋째, 자녀 사칭 스미싱입니다. 엄마, 나 휴대폰 액정이 깨졌어 같은 문자와 함께 돈을 요구하는 수법인데요. 자녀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문자에 있는 주소를 누르지 않는 것, 그리고 모르는 번호로부터 온 연락은 먼저 전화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금의 귀찮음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금융감독원 1332에 전화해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